아니면 끝나지 않았겠죠. 끝났으면 여기 많이 와 계실 거고, 안 끝났으니까 예. <laughs> 거기에다가 계신 거고. <laughs> 네. 지금 누구 하나요? 네. 오늘은 우리 세종대왕과 초정약수, 뭐 세종대왕과 초정약수가 관련이 얼마나 있는지는 제가 좀 공부 좀 해봐야겠지만서도, 네. 아무튼 우리 행사에 우리 찬원 씨가 초대를 받았습니다. 예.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축하는 하는데 아마 내일은 대리수상하지 않을까. 왜냐면 31명 정도가 받고 또 먼저 선 스케줄이 있었기 때문에, 예, 요거는 후 스케줄이고, 예, 또 뭐 상 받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찬원 씨는 뭐 앞으로 대통령상도 받을 건데, 예, 행사가 있으니까 행사 먼저 뛰고 <laughs> 네. 그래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예. 제가 내일 대신 가서 받을까? <laughs> 네. 저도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받았는데, 예, 다시 한번 이게 이제 지역 경제를 살리고 문화예술인으로서는 참 감사한 거예요. 뭐 그리고 뭐 찬원 씨가 나중에 뭐 그럴 일은 없지만서도 이게 또 상을 하나 받고 있으면은 뿌듯해. 앞으로 이제 대통령상도 받을 거고, 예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종덕채님, 네. 또 어떤 분들은 제가 양복 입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예. 지금은 대가정님 누구 차례예요? 누구? 누가 지금 공연하고 있어요? 박무수님, 찬원 씨 트위스트 고고 노래 부르고 있어요? 예. 그러면 어여 가세요. 예. 자, 오늘은 잠깐 인사만 드리고 빨리 찬원 씨 공연 보러 가세요. 예. 찬원 씨 엔딩이니까, 예. 나는 또 찬원 씨 거 아직 시작 안 했다고. 대가정님, 박무수님 감사드리고 좋은 밤 되시고 찬원 씨와 함께 저 푸른 초원이의 문화부 장관상. <laughs> 네. 행복하시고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. 이찬원 화이팅! 나도 이찬원 거 보러 가야겠다. <laughs> 네.